한류가 대세가 되면서 남자 아이돌 그룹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죠. 그 중에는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그룹도 있는 반면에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몰이하고 있는 그룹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에서 인기 있는 남자 아이돌 그룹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몬스타엑스는 소속 멤버 모두 한국인으로만 구성된 칠 인조 그룹인데요. 그들은 이천십오 년에 엠넷 서바이벌 프로그램 노머시를 통해 데뷔했습니다. 한국인으로만 구성된 그룹이라니 요즘은 흔치 않은데 참 놀랍네요. 게다가 리더 셔누는 이효리의 백댄서로 활동했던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데뷔 오 년 차인 그룹이지만 그룹명이 몬스타엑스로 불리거나 버거킹의 햄버거명과 비슷해 국내에서는 그룹명을 헷갈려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또한 일명 가슴털기 춤을 선보인 후로 몬스타엑스는 일본에서 와카와카 센파이로 불리우며 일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과 유럽을 포함한 본격적 월드 투어를 시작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미국의 한 라디오 방송국과 함께 미국 여섯 개 도시 십이만 관객과 만나는 징글볼 투어를 진행했다네요. 특히 몬스타엑스는 미국에서 차세대 방탄소년단을 이어갈 월드돌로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엔시티는 다른 그룹과 다르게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멤버 수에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세계 한류의 현지화를 위해서 세계 각 도시를 베이스로 순차적으로 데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현재 멤버들 또한 한국인을 포함해서 미국, 중국, 태국, 캐나다, 일본 등에서 모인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들은 서로 다양한 유닛 활동과 함께 멤버들을 유동적으로 교체해가며 활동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작년에 엔시티의 일이칠 앨범이 빌보드 십일 위에 오른 것으로 보아 미국 시장 진출도 꽤나 잘 되고 있는 듯하고 미국 현지의 팬덤이 성장하고 있는 게 보인다는 기사글을 본 적 있기도 하네요. 다양한 국적의 멤버들이 팀을 꾸린 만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어 한류의 힘을 실어주길 바라봅니다. 워너원의 경우에는 이미 데뷔 전부터 프로듀스 원오원의 시즌투에서 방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었죠. 이들은 멤버가 많다 보니 팬층의 스펙트럼 또한 넓다고 하는데요. 각각의 연령층을 담당하는 멤버들이 있다고까지 하니 각 연령을 사로잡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참 대단하네요. 워너원은 대만, 중국, 일본 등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태국, 싱가포르 등 동남아에서 인기를 끌었는데요. 프로젝트 그룹이라서 아쉽다는 팬들도 많았지만 약 일 년 남짓한 시간 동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걸 감안하면 삼 위라는 순위가 납득이 가기도 합니다. 엑소의 경우 단순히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얼굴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더욱 친숙한 그룹이죠. 특이하게 그룹 이름에 스토리가 담겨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기억도 초능력도 잃은 채 지구에 오게 된 외계인들이 힘을 되찾고 적을 물리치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이런 남다른 컨셉 덕분인지 모르지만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노래 또한 그들의 인기만큼이나 대중적인 것들이 많은데요. 으르렁이라든지 Call Me Baby 등과 같은 곡은 엑소를 모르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음악이 아닌 듯합니다. 해외 인기로는 방탄소년단이 미국, 유럽 등지에서 아주 강세라면 엑소는 중국에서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모두가 예상한 비티에스입니다. 아이돌 문외한인 사람들조차도 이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이죠. 지난 오 년 동안 단 한 번 엑소에게 일 위를 내어준 것을 제외하고 계속 일 위를 차지해왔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국내 가수 최초로 빌보드 핫 백 일 위 차지, 빌보드 핫 백 일 위 곡을 두 개를 보유한 최초의 그룹, 비영어 노래 최초의 빌보드 핫 백 일 위 등 방탄소년단은 미국에서 다양한 기록을 세우고 본인들의 기록을 또다시 갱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한국보다 외국에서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실제로 방탄소년단이 방문한 곳을 찾아가기 위해 한국을 찾는 외국인이 있는가 하면 멤버들의 고향이란 이유로 관심이 생겨 방문했다는 외국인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그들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이러한 그들이 해외에 우리나라를 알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은 국뽕이 차오르는 몬스타엑스 해외 인기 요인 분석입니다. 구독 눌러주셔서 놓치지 마세요.